Make your future, make your future.
네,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에 전달드리는 놓쳐선 안 될 미래뉴스 칠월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리 올림픽도 열리고 해가지고 거기에 도입된 첨단 기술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첨단 기술이 더해진 timekeeper 기술을 선보이는 오메가사 소식입니다. 자, 스위스 시계 제조 기업인데 여기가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올림픽 공식 timekeeper 담당을 했다고 해요. 예전에 저렇게 시계를 딸깍 눌러가지고 측정을 하다 보니까 오류도 많았겠죠. 자, 그런데 그런 기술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었고 이제는 첨단 기술을 쓰고 있습니다. 자, 저거는 Scan-O-Vision Ultimate이라고 해가지고 포토 피니시 카메라 중에서 최고 해상도라고 하고요. 결승전 레이스에서 초당 최대 사만 장의 디지털 이미지를 캡처해가지고 모든 선수가 피니시 선을 넘는 합성 사진을 제작해가지고 결과를 측정한다고 해요. 자, 그리고 또 이 컴퓨터 비전 기술이 각 스포츠마다 적용이 된다고 하는데 timekeeper가 더 이상 이제 시간만 측정하는 게 아니에요. 자, 시스템이 각 스포츠마다 특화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비치발리볼에서는 선수들이 더 이상 유니폼 내에 센서를 착용할 필요가 없다고 해요. 모든 데이터가 경기장 주변에 설치된 고화질 카메라로 포착이 되고 각 선수가 커버하는 거리, 선수와 공의 속도, 점프 높이 등을 포착한다고 합니다. 자, 또 다이빙에서는 카메라 시스템이 처음 점프부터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까지 추적을 해가지고요. 에이아이와 수학 알고리즘의 조합으로 심사위원들이 심사하는 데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완전 과학이죠. 자, 테니스도 마찬가지예요. 선수와 라켓, 공을 실시간으로 추적해서 각 서브의 반응 시간을 구체적으로 측정한다고 합니다. 또 이 장대 높이뛰기 같은 경우에는 올림픽에서 최초로 선수와 바의 간격이 이제는 자동으로 측정이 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이런 측정 기술에 녹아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또 에이아이 기술이 어디에 쓰이냐면은 선수들한테 악플 달리는 것을 에이아이가 감지하고 삭제한다고 해요. 이 아이오씨 위원회에 올라온 글이고 정리해보자면은 에이아이가 모든 주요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삼십오 개 이상의 언어로 실시간 모니터링하고요. 해가 될 만한 글은 선수들이 읽기 전에 삭제를 해버린다고 합니다. 이천 명 이상의 관계자에게 이 기술이 제공이 되는 것이고 선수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지원하고 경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에이아이를 이렇게 활용하는 것은 참 잘하는 그런 조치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고요. 구글 같은 경우에서도 이번에 아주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제미나이 에이아이가 파리 올림픽 중계의 전천후로 활용이 될 것이라고 해요.
자, 구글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미국 대표팀의 공식 에이아이 스폰서가 되는 거고요. 엔비씨 유니버설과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합니다. 어떤 역할을 하냐? 주요 경기장에 구글 맵 쓰리디 뷰를 제공하고 각 장소의 이벤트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 미국의 전설적인 스포츠캐스터 알 마이클스의 에이아이 목소리가 경기를 요약해준다고 해요. 뒤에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올림픽 관련 질문에는 구글 에이아이 오버뷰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검색 내용들을 에이아이가 종합해서 알려주는 거, 그런 기능이 방송, 엔비씨 방송에 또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구글 맵의 Immersive View라는 기능인데 쓰리디로 그 지역을 자세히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파리 주요 경기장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 에이아이 목소리 홍보 영상 보여드릴게요.
Welcome to your daily Olympic recap, your personal rundown of yesterday's most thrilling Olympic moments. Since you're a swimming fan, let's head right to the pool. Team U S A secured a stunning victory in the men's four by one hundred meter medley relay, smashing the world record.
자, 이렇게 전날에 있었던 주요 내용들을 에이아이 캐스터가 정리해서 전달을 하는 기능이 새롭게 들어온다고 합니다.
Over at the diving venue, Krysta Palmer showcased resilience and skill, overcoming past knee surgeries to qualify for the women's springboard final. Meanwhile, a tough break for Canada's Pamela Ware as a failed final dive scored zero, ending her bid for the final.
사람이 했던 일을 이제 에이아이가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근데 이거는 본방송이 아니라 오티티 서비스인 피콕에서 당신의 일일 올림픽 요약 서비스에만 활용이 된다고 하고요.
Check out these highlights from yesterday's action.
이게 또 환각 증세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엔비씨 편집팀이 사용자에게 요약본을 제공하기 전에 먼저 검토를 하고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점점 하계 올림픽이 더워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대표팀은 쿨 미트라는 것을 사용하게 된다고 해요. 저 장치에 손을 넣게 되면 몸이 시원해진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스탠포드 대학의 체온 조절 전문가 크레이그 헬러가 공동 개발했다고 하고요. 십에서 십이 도씨의 미트 안에 손을 넣게 되면은 혈액을 식히면서 열을 배출하는 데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자, 근육에 열을 식혀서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유도하는 거고요. 경기 중 쉬는 시간, 체육관 훈련 등 짧은 휴식 시간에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 어, 이게 스포츠 선수뿐만이 아니라 곳곳에 있는 근로자들에게 꽤나 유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자, 또 일본에서는 적외선 카메라 차단 유니폼을 선보인다고 해요. 자, 이렇게 직물이 적외선을 흡수시켜가지고 카메라와 적외선 센서에 도달하는 것을 방지하는 방식이고요. C자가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던 것이 여러 개의 레이어로 되어 있는데 적외선 카메라로 하더라도 안 보인다는 거예요. 자, 적외선 카메라로 몸의 선이나 운동선수가 입는 얇은 속옷을 감지하는 것을 차단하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배구, 육상 등의 팀이 착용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근데 문제는 파리의 극심한 더위에 취약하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이렇게 누군가가 적외선 카메라로 촬영해서 내 몸을 보지 않을까라고 우려하는 선수들에게는 보호장치가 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파리 올림픽에 도입된 첨단 기술 몇 가지를 정리해 드렸는데 또 앞으로는 스포츠에 어떤 기술이 접목이 될지, 그리고 그 기술이 일상생활에 어떻게 또 활용이 될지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Neuralink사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칠월 십일일 X 계정을 통해서 Neuralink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비전을 공개했는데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자, 주요 내용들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 첫 번째 인간 삽입 성과 내용이 공유가 되었어요. 자, 삽입한 장치의 이름은 텔레파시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이름이죠. 그래서 사용자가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생각만으로 조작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을 갖추고 있고, 이제 환자가 스스로 동영상 시청, 인터넷 사용, 게임 등 디지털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지금 장치 채널에 십오 퍼센트만 사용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성과가 꽤나 좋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가게 된다면은 훨씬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을 또 불러일으키는 것이죠. 자, 이 텔레파시 제품을 지난 일월에 인간에게 최초로 삽입을 하는데 성공했죠. 자, 이분이 놀랜드 아르보라고 해서 서른 살로 젊은 편이시고요. 사지마비 환자이세요. 자, 근데 성과가 꽤나 좋다라는 거예요.
First day, he used this and was able to video streaming video
시선 추적 테스트를 해봤는데 생각만으로 마우스 커서를 옮겨서 정사각형을 클릭하기만 하면 되거든요.
the brain. And recently he doubled it.
근데 환자가 삽입 첫날의 기능을 사용하더라는 겁니다.
Able to outperform about ten percent our manual, and you can be sure that he very quick.
심지어 Neuralink 개발자의 십 퍼센트보다도 더 빠르게 클릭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백삼십삼 일째에는 세계 기록의 두 배 속도로 이거를 해내더라는 겁니다.
You can uh, check out the video on our website. Very on the first day, this guy was able to break first the telepathy unlock uh, digital balance mouses and
그래서 십오 퍼센트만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꽤나 잘 되더라. 그리고 지금 뭘 하고 계시냐면은 여러분들 문명이라는 게임 아시죠? 그거를 생각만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난이도가 높은 모드에서.
just with their mind using their body.
자, 이렇게 커서를 옮겨가지고 하는 playing은 지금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더 놀라운 점은 뭐냐면은 지금 저분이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을 하면서, 그러니까 말을 하면서 동시에 게임 playing을
And this will provide them the same level of control reliability that using And
I use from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멀티태스킹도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또 뭐도 가능했냐?
not using
보시면은 비행기의 높은 고도 삼만 피트에서도 비행기 안에서 그림을 그리는 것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제품이 얼마나 쓸모가 있는지를 알아내려면은 이 사람의 사용 시간을 보면 되는데, 쓸모가 없으면은 계속 사용 시간이 줄었겠죠? 근데 바쁘거나 여행을 가지 않는다면은 주에 약 칠십 시간 정도를 사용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만큼 유용하다라는 것을 증명한다는 것이고요. 자, 이게 현재까지의 성과이고, 자, 두 번째로는 현재 지금 연구, 실험 중인 부분들도 공유가 되었어요. 자, 짧게 정리해보자면은, 야, 블라인드 사이드라고 해가지고 시각 장애인들이 다시 세상을 볼 수 있는 기술을 지금 원숭이에게 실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 두 눈을 잃어버린 사람들도 세상을 볼 수 있게 해주겠다. 어, 과연 가능할지 한번 보시고요.
자, 지금 현재 초당 십 비트의 전송 속도를 보이고 있는데 앞으로는 이 속도를 기가 속도로 높이기 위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아무래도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할 수 있는 일들이 훨씬 늘어나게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은 마우스 움직임으로 키보드 글자 하나하나 하나 클릭해가지고 말을 하게 되는데, 타이핑을 하게 되는데, 앞으로는 텍스트 자체를 바로 입력하게, 생각하면은 바로 입력해서 전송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기술을 연구하고 있다고 하고요. 또 마비 환자가, 신체 마비 환자가 뇌 신호를 무선으로 전송해서 신체를 다시 움직이게 하는 기술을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경이 끊어져 있는 것들을 이제 무선 전송을 통해서 자극을 주는 것이죠. 그런 연구들은 많이 벌써 진행이 되고 있고, 자, 그리고 또 장치가 뇌의 오류를 파악해서 정신질환을 치료할 그 가능성을 탐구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정신질환에 있어서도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고요. 현재 네다섯 시간밖에 사용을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는 다음 제품은 두 배로 사용 시간을 늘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루 종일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잘 때 충전하고 이제 하루 종일 낮에는 쓰게 된다는 것이죠. 자, 제일 재미난 부분은 이거예요. 비전 발표를 하는데 너무 에스에프 영화 같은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자, 첫 번째. 야, 오랜만에 이 얘기를 했어요. 에이아이의 문명 위험을 완화하는 것이 장기적인 목표이다. 그래서 인간의 지능과 디지털 지능 간의 밀접한 공생을 목표로 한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원래 Neuralink의 설립 목적이 인공지능은 너무나 빠르게 정보를 처리하는데 인간은 그걸 못한다. 그래서 우리의 뇌와 인공지능이 묶여야지, 인터넷이 묶여야지만 인공지능에 대항할 수 있어서 이 회사를 만든 건데, 그동안은 계속해서 뭐 신체 마비 환자라든지 그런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다시 궁극적인 목표를 얘기를 했고요. 신체 기능 회복을 넘어서 모든 인간에게 슈퍼파워, 초능력을 주는 게 목표라고 해요. 자, 뭐가 좋아지냐면은 앞으로 생각만으로 이제 텍스트 입력이 바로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누구도 Neuralink로 소통하는 속도보다 빠르게 소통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훨씬 빠르니까. 그래서 앞으로는요, 키보드, 마우스, 게임패드가 필요 없어질 것이라고 해요. 생각으로 게임 플레이를 하는 게 훨씬 빠를 수 있다라는 것이죠. e스포츠 경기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페이커가 이제 이런 것들을 막 조작해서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생각만으로 플레잉을 하는 게 더 빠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옵티머스 로봇을 생각만으로 제어하게 될 것이다. 이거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서 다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팔다리 같은 신체의 일부를 잃은 사람이 옵티머스 로봇의 팔, 다리를 딱 달아가지고 생각만으로 제어하게 하는 것도 궁극적으로는 가능할 것이다. 물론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라는 미래 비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에스에프 영화 같은 이야기죠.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앞으로 또 전극의 수를 줄이면서도 필요한 정보를 효율적으로 파악하게 될 것이고, 삽입 수술은 로봇으로 십 분이면 끝이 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장치도 두개골에 딱 맞게 만들어가지고 정수리를 내가 만져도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워질 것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삽입할 용의가 있으신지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차근차근 brain computer interface 비씨아이 기술이 발달하고 있는데, 야, 이게 진짜로 상용화가 되게 된다면은 미래 변화가 엄청나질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이 펼쳐질지 생각나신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칠월 달에 있었던 생성 에이아이 뉴스, 그리고 그 밖에 에이아이 뉴스들 흥미로운 거 묶어봤습니다. 먼저 생성 에이아이 쪽으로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글로벌 컨설팅 업체 배드앤드 컴퍼니가 세계 여러 업종의 기업 이백 곳 경영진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고요. 작년 시월과 올해 이월 사이에 만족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 일단 어, 흥미롭게도 영업 업무의 성능 만족 답변이 가장 크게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칠십육에서 팔십육으로. 영업하시는 분들은 어디에 쓰셨나 보니까 구매자 응대를 돕는 챗봇에, 그리고 세일즈 관련 서류의 초안 작성에 활용하는데 만족도가 이렇게 높아졌다고 하고요. 또 만족도가 높아진 부분, 소프트웨어 코드 개발, 마케팅, 고객 서비스에서는 만족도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가장 만족도가 추락한 분야는 판례 분석과 법률 문서 작성 같은 법무, 워낙에 정확성이 중요하죠. 많이 떨어졌네요. 칠십일에서 오십사로. 그 밖에 떨어진 곳, 운영, 인사, 지식노동자 보조, 이런 쪽 만족도가 떨어졌다고 하고요. 또 의외로 생성 에이아이의 성능 만족 답변율이 평균이 지난 분기보다도 사 포인트 정도 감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성 에이아이를 이미 쓰고 있거나 도입을 추진하는 기업의 비율은 늘어나고 있다라는 조사가 있었어요. 영업이 제일 많이 만족도가 높아졌다. 좀 흥미로운 부분이었고요. 또 일본에서는 지피티 포 오를 이용해서 음식점 전용 에이아이 접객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게이트박스의 서비스인데 영상 한번 보시죠.
オッケー。みんな楽しんでる？さて、ちょっと確認しようか。
確認しようか。クールだな。
まあ、料理は枝とサラダがあるね。
자, 카메라로 보면서 지금 에이아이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両方ともまだあ るけど、そ ろそろ他のも注文しようか。何か食べたいものある？例えば唐揚げとか焼き鳥とかどう？
자, 음식 추천도 하고 있고요.
それから飲み物だけど、ビールがだいぶ減ってきてるね。
지금 맥주의 양이 얼마 남았는지를 파악하고 있는 겁니다.
片 側が さんぶんのいちしか残ってないし、もう一方もよんぶんのさんぐらいだから、追加 で飲む
에이아이가. 자, 한쪽만 많이 먹은 것 같으니까 추가로 하나만 주문하면 어떻겠냐라고 하면서 영업을 하고 있어요.
ビールでいいかな？それとも他に飲みたいものある人いる？
みんなのリクリクエスト教えてくれたらすぐ注文するからね。
じゃあビールビールもう一杯頼みます。
ビール頼みます。
자, 어떻게 보셨나요? <laughs> 자, 저렇게 카메라를 이용해서 앞에 앉은 사람들이 뭘 먹고 있고 얼마나 먹고 있고 분위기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있어요. 자, 이 기술은 당연히 지피티 포 오 옴니 기술의 이미지 인식 기술을 활용하고 있는 거고요. 테이블에 설치된 디바이스 카메라로 상태를 보며 추천 음료나 요리를 에이아이가 제안하는 방식. 심지어 테이블 참가자가 건배를 하려고 하면은 에이아이가 눈치껏 건배사를 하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또 에이아이 접객 체험을 통해서 방문객들에게 즐거운 체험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라고 하고요. 캐릭터는 에이아이로 자동 생성해서 커스터마이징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성 점원이라든지 각종 다양한 취향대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것인데, 야, 이 지피티 포 오 서비스, 이 기능이 곳곳에 다 들어오게 됐을 때는 어떤 일이 펼쳐질까? 그게 상당히 궁금했는데 한 가지 예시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생성 에이아이 기능은 아닌데요. 카메라로 음주운전을 측정하는 기술을 에디스 코언 대학의 에이아이 머신러닝 센터에서 연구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참가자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시뮬레이션 운전을 시키면서 여러 가지 측정을 하는 거예요. 시뮬레이션 시나리오 및 운전 성능 화면을 녹화하고 후방에서 운전자 자세 어떻게 바뀌는지도 보고요. 쓰리디 카메라로 녹화도 하고 알지비 카메라로 얼굴 색도 보고 적외선 카메라로 다 이런 것들을 촬영을 한 거예요. 자, 표준 상용 알지비 카메라를 활용해서 혈중 알코올 농도를 예측하는 머신러닝 시스템이라고 하고요. 운전자의 얼굴에 나타나는 취한 상태의 생리적 증상을 기반으로 측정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 성능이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의 미묘한 감지 정확도가 칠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해요. 여러 음주 상태로 시뮬레이션 운전을 한 육십 명의 참가자들로부터 데이터를 추출했다고 하고요. 사용자의 주요 특징은 머리 움직임, 눈동자 움직임, 눈의 종횡비 등 이런 것들을 파악한다고 합니다. 다른 방식에 비해서 이거는 효율적이고 비용이 저렴하다는 점을 강점으로 지금 논문에 적어놓고 있어요. 카메라만 설치하면 되니까. 네, 향후 연구에서 더 다양한 환경 및 실제 운전 조건에서의 검증을 진행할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앞으로 차량의 카메라에 들어오게 된다면은 음주운전을 줄일 수 있는 길이 열릴지도 모르겠죠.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건 일본의 사례인데요. 눈의 움직임으로 운전 능력을 평가하는 에이아이가 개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메디미리라는 곳에서 이렇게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제가 들어가 봤는데요. 이 장치에 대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이거는 택시 드라이버 약 삼백 명의 과거 사고 이력과 안구 운동을 에이아이로 학습을 했다고 하고요. 고글 속을 구십 초 보는 것만으로 눈, 뇌 기능을 복합적으로 평가해서 운전 능력을 점수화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시스템이 튀어나오는 오토바이를 보지 못했다 등의 피드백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한 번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측정이 시작되기 때문에 전문 직원 없이도 혼자서 측정이 가능하다고 해요. 독립형 설계로 오프라인에서도 동작이 가능해서 설치 역시 간단, 간단하고요. 현재는 제품 시험 및 설치 문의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고글에 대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거고요. 에이아이가 시선을 저렇게 파악하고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결과물을 보고 있는데 테스트 결과를 보시게 되면은 운전 능력, 향후의 사고 리스크, 시야의 폭, 명암 반응, 반응 속도, 주의력 등을 파악한다고 합니다. 자, 이 기술이 왜 중요하냐면은 앞으로 우리나라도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이 고령 사회에 대비할 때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현재 고령자 교통사고는 증가하고 있고 현재 다섯 건 중에 한 건이 고령자 교통사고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문제는 교통사고 사망자 중에서 고령 운전자가 차지하는 비율 역시도 늘어나고 있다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에이아이가 운전자의 운전 능력을 보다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리고 음주 상태인지 아닌지도 파악할 수 있다면은 자동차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좀 해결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흥미로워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자, 여러분들은 칠월 달에 있었던 뉴스 중에서 어떤 기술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네, 칠월 달에 있었던 노동력을 대체할 수 있는 로봇 뉴스들 좀 모아봤습니다. 자, 먼저 피규어 원이라는 로봇이 비엠더블유 자동차를 조립하는 테스트 그 영상이 공개가 됐어요. 자, 비엠더블유 그룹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저 로봇은 오픈 에이아이사에서도 투자를 하고 있죠. 제휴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조작은 인공신경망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픽셀을 직접 동작으로 전환한다고 합니다. 물체를 배치하는데 오차 범위가 삼 센티미터 이내라고 하고요. 양손으로 조작을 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해요. 자, 로봇을 훈련시키는 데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그 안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고요. 부품을 삽입하는 경우에는 오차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오차 범위가 일 센티미터 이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저렇게 끼워 넣다가 실수를 했을 때도 스스로 교정하는 것도 로봇이 해낼 수가 있다라고 영상에서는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와 관련된 내용 좀 더 알아보자면 한 언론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 피규어 원 로봇은 키 백육십, 무게 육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물건을 들 수 있다고 하고 한 번 충전에 다섯 시간 작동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자, 피규어 씨이오가 이런 내용을 이야기했다고 해요. 앞으로 이십사 개월 안에 여러분은 현실 세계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보기 시작할 것이다. 와우, 이 년 안에요.
자, 그리고 비엠더블유 Manufacturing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로봇은 생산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잠재력이 있으며 팀이 우리 앞에 있는 변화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 로봇이야 오래전부터 자동차 조립 라인에 활용이 됐지만 앞으로는 인간만이 할 수 있었던 그런 정교한 작업도 할 수 있게 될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또 이와 유사한 뉴스가 있는데요. 삼성전자 역시도 반도체 공정 작업에 로봇을 활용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활용되는 로봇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 로봇입니다. 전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렇게 바퀴가 달려있고 손이 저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그런 로봇인데요. 신규 반도체 공장에 도입하기 위해서 최근 최첨단 로봇을 여러 대 구입해서 삼성이 시험에 들어갔다고 하고요. 최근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방금 보신 알비와이 원을 여러 대 구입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자, 윤석진 삼성전자 부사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완전 자동화 팹을 구현하는 것이 목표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 소식인데 일론 머스크가 내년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테슬라 공장에 사용할 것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내년에는 테슬라, 테슬라 내부용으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다른 회사를 위해서 대량 생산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X 계정에 올렸다고 합니다. 자, 이와 관련된 영상을 보여드리자면은 이건 이번 달 영상 아니고 지난 오월에 공개된 영상입니다. 배터리 분류 작업을 옵티머스 로봇이 스스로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측 상단에 옵-, autonomous라고 적혀 있죠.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시스템, 그리고 카메라 두 대로 인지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고, 사람의 동작을 학습 데이터로 활용하면서 저렇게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내년까지 테슬라 공장에 투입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생산 현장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활용하려고 테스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앞으로의 노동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험하고 힘든 일을 대체하고 인력 부족 현상을 해결하는 그런 대안이 될 수도 있지만, 근데 비용 대비 효과가 정말로 사람보다 나은 거는 언제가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일본에 유사한 소식이 있는데요. 분신 로봇 오리히메라는 게 있어요. 이게 장애인이 원격에서 제어해가지고 응대해주는 이런 간단한 로봇인데 약국에 도입이 된다라고 합니다. 일본 쿄와 약국과의 제휴로 칠월 십육일부터 업무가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로봇은 장애를 가진 쿄와 약국 직원이 원격으로 제어를 하는 방식이에요. 접수, 처방전 접수기 이용 독려, 마이넘버 카드, 이거 주민등록번호 같은 거예요. 접수를 지원하고 의약품 설명 같은 것들을 원격에서 장애인이 해내는 거예요. 이걸 왜 도입하냐? 지방에 부족한 약국 일손을 보완하기 위해서, 그리고 장애인의 고용을 위한 시도로서 이러한 것들을 해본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로봇의 도입이 자꾸 자꾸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지는 않고 있는데요. 노동시장에 미칠 영향은 어느 정도가 될 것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나요? 자, 일본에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 생겼는데 이게 성공할 것 같은지 실패할 것 같은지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죠. 도쿄에 오픈한 애플 비전 프로 체험장 사업입니다. 이 제품이 너무 비싸잖아요. 제품 가격은 오백만 원 정도 있는데 뭐 추가 기능이나 액세서리 같은 거 포함하면 거의 육백만 원 정도가 된다라고 해요. 자, 근데 이게 또 안 팔리죠. 자, 블룸버그가 이번 달에 시장조사 업체 아이디씨를 인용해서 이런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비전 프로 헤드셋이 지난 이월 출시한 후로 분기당 십만 대도 팔리지 않고 있다. 이번 분기, 분기 판매량도 칠십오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써보고 싶기는 하잖아요. 그렇다고 애플 매장에 가서 체험해 보기에도 체험 시간이 너무 짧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사업을 시작한 것 같아요. 자, 칠월 십사일 일본 도립대학역 바로 앞에 비조 프로라는 체험장이 오픈이 되었다라고 하고요. 입실 즉시 이용할 수 있고 연중 무휴이고 쾌적한 책상, 촬영이 가능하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용하려면 먼저 예약을 해야 되는데 한 시간의 비용이 사만 원, 두 시간에 육만 원, 하루 종일은 이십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자, 인터넷 들어가서 빈 날짜 예약을 하고 결제를 하게 되면은 그 번호키, 번호가 기재된 메일을 전송해 주거든요. 그럼 에어비앤비처럼 가가지고 비밀번호 누르고 셀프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면은 이렇게 위생 키트가 있어가지고 비전 프로 더러울 수 있으니까 물티슈로 닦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착용을 한 다음에 여러 가지 데모 영상 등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혼자서 이렇게 아주 넉넉하게 이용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체험하고 있는 모습인데 뒤가 녹색이에요. 왜 그러냐면 와서 유튜브 촬영도 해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다 이용한 다음에는 정리를 하고 나오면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이게 하루에 열네 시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럼 한 시간씩 열네 명을 최대 받을 수 있는 건데 그러면 하루에 오십육만 원이고 한 사람이 하루 종일 이용하면 이십만 원이었잖아요. 자, 그래서 한 달이면 최대 천칠백삼십만 원 정도를 벌 수가 있고 하루에 다섯 명이 한 시간씩만 이용한다 치면은 육백이십만 원. 이게 얼마나 이용할지 모르니까요. 근데 거기에 공간 임대료, 기기값을 제외하고 수리 비용까지 고려하면은 과연 수익성이 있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세요? 애플 비전 프로 체험방, 여러분들은 이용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이 제품을 살 계획이 없어서 이용할 것 같은데, 자, 초기에는 호기심 때문에 꽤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그런 사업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신지 여러분들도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칠월 달에 있었던 뉴스들 정리해드렸고요. 다음 달 마지막 토요일에 또 팔월 달에 있었던 주요 뉴스들 묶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